자, 주말 관심 종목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개별 종목부터 한번 가볼게요. 다날이라는 종목이고요. 자, 다날이 가지고 있는 재료가 뭐가 있냐? 일론 머스크 소유의 X 새 결제 시스템으로 출시할 가능성이 뭐 있다. 그리고 페이팔과 사업, 사업 협력을 뭐 하겠다. 요런 식의 지금 얘기가 오고 가고 있거든요. 근데 과거에 페이팔 제휴 출시 임박, 국내외 결제 확장 요런 게 있었고, 십이월 달에 작년 십이월에 요런 기사가 있었고, 그리고 나서 이제 일월 삼일에 이제 요런 기사가 나왔어요. 이걸 왜 가지고 왔냐면, 지금 뭐 이게 좋다 안 좋다가 아니라 최근 증시 테마를 보게 되면 일론 머스크, 그 다음에 트럼프, 요 친구들이랑 엮이지 않으면 이렇게 한 번씩 튀어주는 움직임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다날을 한번 개별주를 한번 가지고 와봤고, 차트로 보게 되면 계속 좋은 건 아니에요. 이렇게 지금 하방 추세라서 썩 그렇게 좋지를 않은데 지금 이렇게 한번 튀어줬단 말이에요. 여기 지금 저항대인데 요 자리 지지한 라인 깨고 저항으로 바뀌고 다 저항 맞고 떨어졌는데 여기 뚫고 올라가야 돼요. 양봉으로. 그리고 난 다음에 한번 눌림을 주면 그때 이렇게 한번 튀어 올라가는 거 기대하고 모아가 볼 수 있다. 그래서 추적 관찰을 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돼서 다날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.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. 자, 이번 종목은 희토류 관련된 종목을 좀 알아볼게요. 자, 지금 미중 무역 갈등이 심하죠. 그리고 미국이 중국 반도체 수출을 하는 것도 지금 규제를 하고 있고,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중국이 이제 희토류로 장난질을 좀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런 이제 기사가 조금 이제 나오기 시작을 했고, 이제 중국 중심의 희토류 공급망, 미국이 아마 공급을 다변화해서 뭐 어떻게 하겠다 그랬는데 이게 쉽지 않을 거예요. 이 희토류가 환경 오염이 좀 심해요. 이거를 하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, 그래서 희토류 관련주 보면 동국 알엔에스, 삼화전자, 유니온, 티플렉스, 전 요 네 개 종목만 관심 종목이 있고요. 그 중에서 제가 매매를 한다 그러면 유니온 요쪽이 좀 괜찮아 보여요. 나머지는 그닥. 동국 알엔에스는 시총이 오백십억, 삼화전자 오백육십억 그닥 이고, 티플렉스는 칠백사십억인데 거래가 유니온보다 좋냐라고 보면 또 그렇지도 않아요. 그래서 유니온이 한번 갭 딱 띄고 내려왔을 때 한 요런 라인 때까지 좀 봤었는데 여기 안 내려오고 여기서 이제 반등이 줬거든요. 그래서 지금 눌림을 줄지 안 줄지는 모르겠는데 주면은 들어가 보고 아니면은 모르겠어요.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. 자, 이번에는 트럼프 취임식 관련된 종목을 조금 가지고 와봤거든요. 자, 일단은 전용진 이분이 그래도 국내 기업인 중에서는 그래도 가장 빨리 좀 움직이는 것 같아요. 어, 이분이 요렇게 이렇게 해서 트럼프 주니어를 만났다, 장남을 만났다 라고 해서 트럼프 취임식에 참석할 확률이 좀 높다. 오피셜하게 뭐 나온 건 아니에요. 요게 있고, 그 다음에 오호영 에스엠그룹 회장이 취임식에 초청이 됐다.
그러니까 요렇게 나와서 요 두 개 관련된 종목을 좀 볼게요. 그래서 신세계 아이씨, 그 다음에 신세계 뭐 푸드 이렇게 했는데, 신세계 푸드보다 신세계 아이씨가 전용진 관련해 가지고는 요게 대장으로 보여서 신세계 아이씨가 제가 좀 이제 좀 모아갈 만한 위치에 와 있기 때문에 관심 있게 보면 좋을 것 같고, 호연, 예, 요분 관련 종목으로는 티케이케미칼이랑 그 다음에 남선알미늄 요게 있어요. 요거보단 티케이케미칼이 얘가 대장으로 좀 보이고요. 상한가를 찍었기 때문에 조정을 주고 있기 때문에 요 두 종목 신세계 아이씨랑 티케이케미칼 요거 이제 관심 있게 보면 된다. 그러면 트럼프가 취임식이 어디냐? 일월 이십일이다. 자, 이렇게 나왔으면 이십 일 전에 팔고 나와야겠죠. 그래서 지금 눌림을 주면 모아갔다가 이십 일이 월요일이니까 그 전주에 한번 이렇게 튀어 올라가지 않을까. 이제 이렇게 일정주 같은 경우에는 그 오징어 게임 대표 대장주였던 아티스트 스튜디오가, 자, 요날이 십이월 이십육일이에요. 이날 오징어 게임이 넷플릭스에 이제 공개된 날인데 그 전에 털고 나와야 돼요. 그 전에 튈 때. 재료가 소멸되기 때문에 이렇게 눌리거든요. 뭐 기술적 반등 나올 수는 있겠지만 그냥 털고 나오듯이 나오는 게 좋을 것 같고, 자, 그래서 내가 뭐 신세계 아이씨나 티케이케미칼이 오징어 게임 이렇게 간다는 건 아니에요. 그 전에 눌림을 줄 때 이렇게 잘 모아가면 한번 튈 수도 있다. 안 튀면 많은 거지 뭐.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. 자, 다음에는 집중적으로 볼 건 없을 것 같고 지금 살만한 위치에 와 있는 게 없어요. 그렇지만 그래도 관심을 가져볼, 가져볼 만한 그런 친구들, 일단 로봇주 레인보우 로보틱스 대장 잘 올라가고 있고, 하이제렌, 이렌시스 이런 친구들 잘 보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조선주, 트럼프가 이제 엘엔지 수출 요거 이제 많이 팔려고 해요. 그러면은 배가 많이 필요하니까 관련해서 조선주, 에이치중공업, 뭐 한국조선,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요런 친구들 눌려주면 사 모아가려고 했는데 눌림을 주지 않습니다. 결코 이 친구들이. 하지만 언제 눌려준다면 기회가 될 것 같고, 안 주면 내 거 아닌 거고 다음 거 기다려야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탄소 포집, 그 다음에 정치 테마주는 이제 한 번 더 갈까 말까 잘 모르겠어요. 동신건설 좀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 여기서 흘러내릴지 아니면은 다시 한 번 더 반등 나와줄지. 근데 만약, 만약에 반등 한 번 더 나오면 그때는 이제 쌍봉이라 그때 한번 이제 정리를 하는 게 어떨까. 저 개인적으로는 얄팍하게 한 발 좀 더 남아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긴 합니다. 뭐 동신, 동원금속, 뭐 에이텍, 일성건설 이렇게 있으니까 뭐 관심 있게 보시고, 그 다음에 자율주행 예, 눌림 안 주고 있어요. 그 다음에 뉴스 미디어 쪽 아이엠비씨랑 와이티엔 예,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, 드론 얘도 지금 눌림을 안 주고 있습니다. 계속 지금 들어 올리고 있고, 그 다음에 중국 폐렴 시젠 수젠텍 랩지노믹스 이렇게 보고 있는데 뭐 물음표예요. 얘는 잘 모르겠어요. 얘는 모르면 안 하면 된다. 네, 그리고 양자 컴퓨터 이 친구들도 뭐 계속 올라가고 있어서 눌림을 안 주니까 뭐 저는 뭐 들어갈 만한 이유는 없죠. 박살이 나거나 눌림을 준다면 그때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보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다음 주도 성투하셔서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짜나.